소니 캠코더에 관심이 있으신가요? 소니정품 FDR 에이엑스 사십삼 에이 포케이 캠코더는 여러분의 영상 촬영 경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캠코더는 뛰어난 포케이 화질을 제공하여 생생하고 선명한 영상을 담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손떨림 보정 기능이 탁월해 이동 중에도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가방, 샌디스크 백이십팔 기가바이트, MCUV 필터, 청소도구, 포켓융까지 포함되어 있어 촬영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한 번에 준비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여행이나 특별한 순간을 기록할 때 소니 FDR 에이엑스 사십삼 에이와 함께라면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